네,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제주 토박이 이산입니다. 예, 오월 십일일로 예, 준비가 된 예, 제주 이산의 재란 풀어쓰기 예, 금요 경마방송입니다. 음, 항상 이렇게 음, 챙겨주시는데 어, 지난주에 지금 뭐 유씨씨 예, 이렇게 조합을 예, 하시는 우리 경마팬 여러분들은 크게 손해가 나지 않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나름대로 지금 유씨씨에서 보여, 불러드렸던 마반들 거의 다 들어왔어요. 하지만 저는 어, 문자 적중 내역이죠. 뭐 제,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은 에, 조금 적중이 덜 나왔어요. 충마 선정 미스가 많이 났던 예, 일 주차였습니다. 음, 이 주차 또 뭐 잘하겠다 이렇게 이빨로 까는 게 아니고 어, 진짜 자, 자신 있어요. 이, 이 주차 이 마율은 음, 저도 배팅에 준비를 좀 하고 있고, 에, 나름대로 지금 에, 배팅 강도를 좀 올려볼 수 있는 에, 호기를 만난 마필들도 지금 에, 굉장히 많이 출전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에 좀 자신감 있게 에, 배팅 강도를 좀 올리고 에, 그런 부분에 또 플러스에서 음, 복병권 마필과 그리고 인기마, 인기마에서 끝날 수 있는 경주는 딱딱 아, 조합을 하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주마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네 개 경주 있는데 음, 제가 관심 있게 보는 경주가 예, 제주마 삼 경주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한라마가 예, 맨 마지막 예, 제주 중계 오 경주 준비가 된 예, 경주거리 천칠백 미터. 자, 일 등급 마필들, 자, 삼 경주와 오 경주 예, 준비된 예, 해당 경주 예, 풀어쓰기 일단 하면서 음, 해당 경주도 약간 풀어드리겠고, 나머지 경주들은 시원스럽게 한번 예, 풀어쓰기 해서 제가 아는 부분을 예, 전부 오픈해가지고 풀어보도록 예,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자, 일 경주부터 바로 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주 일 경주입니다. 예, 제주마 삼 세 이상 천팔백 점 이하의 핸디캡 경주 총 열 두 마필이 준비되, 준비가 되어 있는 경주입니다.
어, 우선 삼 번 마필 완생. 음, 뭐 찝찝한 부분을 말씀드린 게 아니고 저희가 제가 조교본 에, 그 부분만 에, 말씀을 드립니다. 음, 마필이 지난번보다는 분명히 탄력감이 저하됐다는 부분. 예, 하지만 지금 그 부분에 지금 이 조교보가 음, 굉장히 그 탄력 부분이 안 나오다 보니까 음, 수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좀 채찍까, 채찍까지 동반을 하면서 예, 좀 강하게 이렇게 예, 밀었던 모습. 음, 어, 핸디가 다시 삼 킬로그램가 올라갔다는 부분. 예, 충마로 뭐 의심을 하겠다 이런 부분이 아니고 음, 당일 현장까지 진짜 체크가 필요한 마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분명히 에, 지난번 우승할 때와는 아, 약간의 에, 모자란 부분이 에, 있기 때문에 삼 번은 좀 현장에서 한번 진짜 꼼꼼히 짚어야 될 에, 마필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어, 제가 보는 마필은 사실 칠 번 마필 보금산이에요. 에, 지난번보다는 좀 에, 진로도 조금 더 수월해졌고, 에, 마필이 휴양 이후에 지금 에, 도통 사실 음, 등짝이 문제지만은 안 가니까 제가 불러드린 마필이 안 들어오니까 이런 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진짜 제대로 안 타봤어요. 이 마필. 지금 해당 경주에 열두 마필 중에서 채, 보폭도 제일 넓고 또 체구도 제일 큰 마필이에요. 외부에서 휴양 관리도 굉장히 잘해서 입사를 했, 한 마필이다 말입니다. 자, 이번에 예, 권진종 기수 예, 진짜 잘만 타주면은 예, 우승은 따는 예, 당상이에요. 자, 칠 번 마필 보금산, 그리고 삼 번 마필 완생, 이 두 마필, 이 속에 딱 두 마필만 안고 가면 됩니다. 어, 안쪽에 자리 잡은 이 번 마필 하늘 태왕과 예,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예, 사 번 마필 세계 여왕이에요. 자, 사 번 마필 세계 여왕은 지난번 예, 승군전 첫 예, 이 강한 상대들 틈에서 편안하게 전개만 했던 거예요. 하지만 워낙 후반부 올라오는 지금 걸음 여력이 굉장히 좋았던 마필이죠. 힘이 남아 있었어요. 자, 이번에 에, 지난번보다는 에, 안쪽 진로에, 그리고 음, 다시 안덕수 기수가 이 마필 자기가 직접 음, 조교를 시키면서 컨디션이나 모든 부분에 에, 메이드가 됐다는 부분, 자, 사 번 마필 세계 여왕까지 일경주로 이렇게 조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칠 번, 예, 삼 번 마필은 분명히 안 된다가 아니고 현장을 꼭 예, 주시를 하셔야 되는 마필이고, 예, 칠 번 마필 보금산과 사 번 마필 세계여왕, 이 번 마필 하늘태왕. 자, 이렇게 조합 이 번, 삼 번, 사 번, 칠 번 예, 단단하게 사도 압축으로 예, 일경주 정리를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제주 이경주입니다. 삼천 점 이하의 핸디캡 경주고, 음, 이번 경주 경주거리 구백 미터, 예, 열두의 마필들입니다. 우선 뭐 팔려줄 마필들이 지금 덜어돼요. 삼 번 마필도 올 천사나, 어, 사 번 마필 판치 같은 경우에는 에, 지금 조건 점수가 삼천 점인데, 에, 지난번에는 사천 점에서 뛰, 뛰었죠. 에, 하지만 지금, 에, 마필이, 이 마필도 지금, 에, 굉장히 지금 혈통 기대치도 높고, 어, 소속조에서 지금 굉장히 여러 마필과 지금 게, 계속 동반훈련을 통해 가지고, 음, 편성이 지금 또 할만한 편성을 만났어요. 예, 부담중이 약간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은, 예, 그래도 충분히 의지만 있다면은, 예, 경쟁력을 보유한 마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삼 번, 삼 번 이 두 마필은 뭐 어차피 팔려줄 마필들이고, 어, 좀 외곽에 있는 십 번 마필 좌회정이나, 에, 팔 번 마필 세홍 지마까지, 에, 어영부영 다 팔려줄 마필들이에요. 하지만 저는 지금 이번 해당 경주, 음, 따로 지금 관심 높게 보는 마필이 있습니다. 어, 육 번 마필 동화로예요. 예, 이번 경주 이 동화로 참, 음, 지난번에도 제가 이거, 예, 원개 이티, 자, 입상했던 일 번 마필 탐무라, 예, 그리고 육 번 마필 동화로 원틀러 깠던, 예, 기억이 나는데 사월 말이었죠. 예, 그만큼 마필 지금, 어, 상위 등급에 지금 올라와 가지고 계속해서, 어, 한 두 단계 이상 점핑해서 지금, 예, 뛰어, 계속해서 뛰고 있는 마필이에요, 사실. 음, 원래 자기 등급은 천팔백 점에서 뛰어도 되는데, 음, 이렇게 지금 산참점에서, 예, 계속해서, 예, 경주를 뛰고 있다는 부분, 예, 그런 부분에서 지금, 어, 또 조규 자체에서, 예, 휴양을 다녀왔죠. 이 마필도. 예, 다녀오고 나서, 음, 마필이 걸음이나, 예, 보폭에서 약간 딸리긴 했지만은 지금, 예, 계속해서 또 원율 기수가 좀 소속조, 물론 뭐 한라 마필이긴 하지만은, 어, 계속해서 걸음을 늘리는, 예, 동반, 예, 스포 훈련을 통해 가지고, 예, 마필이 지금, 음, 제대로 한번, 예, 호기를 만났다 이렇게, 예, 보여줄 수 있는 해당 경주입니다. 저는, 어, 육 번 마필 동화를 놓고 지금, 예, 승부를 하겠다 이렇게 마음 먹고 있는 경주예요. 나머지 아까 불러드렸던 삼 번, 사 번, 팔 번, 예, 이런, 음, 마필들의 조합을 들어가는 거고, 어차피 지금 이번 경주에 지금 강력한 인기 마필이라고 해봐야 다들 지금 부담 중량들 올라간 마필들이죠. 음, 음, 유독히 지금 조교장에서 지금 눈에 조금, 예, 박혔던 마필이 지금, 예, 원게이트에 있는 일루 마필 한백보배까지는 안고 가셔야 되는 경주. 배당이 나온다면은, 음, 저렇게, 에, 이, 지, 저 해당 일 번 마필 한백보배라는 마필 역시, 에, 지난번까지 천팔백 점 이하에서 뛰다가, 에, 이렇게 삼천 점도 아니고 갑자기 사천 점으로, 에, 올라가서 한번 상대 적응을 했던 마필인데, 음, 마필이 하, 너무너무 지금 이 경주를 통하면 하면 할수록 너무너무 지금, 예, 주행이나 모든 부분이 안정되고 있다는 부분에 좀 더 점수를 주고 싶은 마필입니다. 자, 이 경주는 육 번 마필 동화를 놓고, 예, 현장에서 크게 이상 없으면, 예, 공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어지는 제주 삼 경주입니다. 예, 해당 경주는 제가 안고 가는 승부처 경주입니다. 뭐 사실, 예, 승부처 경주 저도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음, 해당 경주에, 음, 사실 뭐 다 고만고만해요. 팔 번 마필 탐무라, 뭐 칠 번 마필 다락구시라든가 뭐 팔려줄 마필들이 다, 예, 고만고만한데, 음, 저는 지금, 예, 해당 경주에, 어, 이 마필은 무조건 메이드가 됐고, 어, 무조건 깨져도 이 차까지는 온다라고 자신 있게 보는 마필이 있기 때문에, 음, 해당 경주는 제가 조금, 에, 마본을 좀 아끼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현장에서 꼭, 음, 적중으로, 예, 답을 드리겠고 바로 사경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천 점 이하입니다. 예, 조건 점수가, 예, 경주거리가 천백십 미터, 예, 단촐한 출전 여덟 대의 마필들인데, 어, 우선 지금 여덟 대의 팔 대의 마필들 중에서, 어, 지금 십구 시에도 출전하고 있는 삼 번 마필 불멸의 태양이나 오 번 마필 황희명성, 이 두 마필은, 에, 꼭 배팅 종목에 필요한 마필들이죠. 예, 마필들 자체에서도 좀 연속 출전하면서 좀 의지도 있고, 이 불멸의 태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 들어가지고 예, 마필이 이런 마필이 아니죠. 의지가 없었어요. 등짝 의지인지 뭐 어디, 예, 마방 의지인지 모르겠는데 의지가 없었고, 음, 이번에는 권동석 기수가 또 이번에, 예, 불멸의 태양을, 어, 앉았는데, 어, 사실 황희명성도 동준이 등짝에 지금 핸디가 이제 동준이가 앉았는데도 불구하고 육십 킬로미터를 나가고 있는데, 음, 황희명성보다는 사실 한 번 마필 불멸의 태양이, 예, 능력으로는 더 세요. 마필 자체에서는. 예, 최근 들어가서 최근 들, 예, 들면서 황희명성이 약간, 예, 전력이 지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예, 팔려주고는 있지만, 음, 삼 번 마필 불멸의 태양이, 에, 더 좋아요. 마필 자체에서도 혈통도 있고.
여하튼 삼 번, 오 번 이 두 마필은 꼭, 예, 관심을 두셔야 되는 마필이고, 여기서 지금 어, 제나가 지난번에도 놓고 때렸던 마필입니다. 파, 예, 팔 번 마필 당대가문. 자, 이 마필, 어, 선행을 나올 수 있는 조건이면은 삼 번 마필 사령관, 예, 뭐, 오 번 마필 황해명성, 뭐 이 정도 선행 나오고, 지금 선행 나올 수 있는 호기를 만났다는 부분에, 음, 앞선을 나와가지고 선입 정도만 타도 충분해요. 예, 나와가지고, 예, 충분히 지금 보여주는 컨디션 모습으로는, 예, 입상 가능한 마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삼 번, 오 번, 팔 번. 자, 이, 예, 압축 속에 한 마리 더 갖고 와야죠. 예, 사 번 마필 함지박입니다. 어, 저는 해당 당일날 다시 한 번 더 제가, 저는 뭐, 음, 제가, 예, 조교로 그리고 복귀로 갖고 온 마필은 한 번 더 계속해서, 예, 안고 가서 뒤질망정 끝까지 물고 안 늘어지는데, 예, 이번에 지금 삼 번 마필 불멸의 태양과 지금 팔 번 마필 당대가면 두 마필이 꼽혀 있긴 하지만은, 예, 지금 현장에 봐가지고, 음, 불멸의 태양으로 좀 돌릴 수도 있어요. 팔 번 마필 당대가문이 아니고, 음, 조금만 현장까지 한번, 예, 관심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제주 오경주, 예, 메인 승부처 경주입니다. 뭐 항상 이런 경주 되면은 음, 사이즈 사이즈 하는데, 뭐 사이즈 상으로는 지금 일 번 마필 두루는, 예, 강축이에요. 음, 나중에 뭐 후차권 찾는다 그러면은, 예, 걸음, 걸음이 굉장히 지금, 예, 좋아지고 있는, 음, 칠 번 마필 천지구나. 휴, 예, 단기 휴양을 다녀왔지만 너무 좋아요. 예, 또 십 번 마필 장엄과, 예, 이 번 마필 신촌바람. 음, 어차피 인기 마필로 팔려줄 마필들이 지금 육 번 마필, 예, 강력 추천, 구 번 마필 와신상담. 예, 하지만 뭐 인기 마필을 배제시키는 게 아니고, 지금 와신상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부담 중량을 타요. 자, 이번에 지금 육십사 킬로그램도 지금 껄떡껄떡 되는데 일 킬로그램도 올렸고 외곽이다 말입니다. 그냥 잘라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육 번 마필 강력 추천도, 예, 지금 금주 조교 내용상을 말씀드리자면은, 아, 이렇게 목이 지세가 높았던 마필이 아닌데 이상하게, 예, 뭔가 조교가 잘못되고 있어요. 물론 뭐 이 마필이 입상을 못한다는 부분이 아니고, 어, 지세가 너무 높게 해서 다니다 보니까 또 앞다리가 높고 그러다 보니까, 예, 나중에 후반부 또 강하게 또 밀어요. 저쪽 언덕에서. 근데 음, 후반 너무 빨리 퍼지고 있다는 부분에 점수를 많이 못 드리겠다 말입니다. 오히려, 예, 제가 지금 불러드리는 뭐 지금 배당권 충분히 나오죠. 두루를 인정한다 그러면. 자, 이 번 마필 신촌바람도 지금 뭐 최근에 보여준 전력으로 진짜 판단하면 안 되는 마필이고 너무너무 좋아졌어요. 지금 마필. 문현준 기수 등짝에.
자, 이렇게 지금 이 번, 칠 번, 십 번 예, 부연 설명 계속 해봐야 예, 필요 없고, 어, 약간 비인기권 마필들로 한번 배팅 강도를 올려보는 승부처 경기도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음, 금요 경마 이 정도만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 예, 경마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